상대방이 갑자기 확 깊게 가까워지려 하면 피하고 거리를 두음. 나만의 바운더리를 넘어오는 게, 내가 너무 파헤쳐지는 게 겁이 난달까. 그래서 에스엔에스도 싫어함. 그리고 사람을 잘 믿지 않음. 모임 싫어하고 단체 생활에선 말없는 내향적 스타일. 낯을 매우 매우 가림. 절친들과 있을 때와 낯선 사람과 있을 때 갭이 가장 큰 스타일. 많이 친해지기만 하면 말 많고 병 마시고 또라이고 완전 재밌고 당신만의 개그맨인데 말입니다. 거기까지 가는 것이 힘듦. 철벽이 심함. 애초에 사귈 사이가 아니라면 이성적 호감을 가질 수 없도록 차단함. 친절하다 보면 오해가 생기기도 하고 그 어떤 오해도 남기고 싶지 않음. 관심 없는 사람 고백받고 거절하는 것도 정말 미안하고 힘든 일임. 그래서 남사친 여사친도 잘 없음. 그래서 차가워 보인다는 오해를 종종 받음. 왕집순이 집돌이. 집이 그렇게 좋을 수 없음. 그 어디보다 평안하고 따뜻하고 평화롭고 여유로운 나만의 공간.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 바로 인프피의 안식처다 이 말이야. 그리고 인간관계를 만들고 이끌어가고 정리하고 하는 게 기빨리는 일. 또 트러블 생기거나 싸우는 거 정말 싫어하는 평화주의자. 그래서 혼자가 편해.
Inpu P G Yo Wa.
하하 그래.
Inpu P Joa.
하하 그래.
Inpu P Naote.
하하. 연인으로 발전하면 잘하지만 썸 타거나 연애 초반에는 표현이 서툼. 연애를 많이 안 해봤거나 연애를 쉬는 기간들이 길다 보니 마음 표현에 서툴러서 어느 정도 표현했다고 생각하는데 오해받거나 친구들이 보고 경악함.
사람을 좋아하지만 개인주의자. 사 번과 비슷한데 혼자 돌아다니고 영화 보고 쇼핑하고 하는 걸 좋아함. 혼자서도 너무 잘 노는 게 문제. 사람들과 어울린 날이 있으면 반드시 혼자 쉬면서 에너지 충전하는 날들이 있어야 함. 안 그럼 피곤하고 에너지 소진돼서 좀비됨. 따뜻해 보이지만 은근 친해지기 어려움. 누군가와 친해지고 마음 여는데 오래 걸리는 편. 나와 잘 안 맞는 사람에게는 마음을 안 열어줌. 그치만 마음 좋은 사람들은 매우 매우 아낌짱 아낌정이 많음. 그래도 먼저 손 내밀어주면 잡는 인프피입니다. 다가와 다가와 다가와줘 베이비. 연락빈도. 이거로 썸 많이 깨졌는데 뭔가 다른 할 일 중이거나 나만의 시간 보내고 있을 땐 폰 보며 신경 빼앗기는 걸 안 좋아함. 그리고 인뿌삐에겐 연락도 에너지 소진되는 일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럼. 하지만 그 뒤로 많이 고쳤음. 연인한텐 칼답 잘하려고 함. 하지만 혼자만의 할 일 할 땐 할 일에 집중하고 있느라 아마 답이 느릴 것입니다. 이런 저. 연애 많이 할 수 있을까요? 마음은 많이 하고 싶은데 연애 시작이 어렵고 연애 경험이 적을 수밖에 없는 인뿌삐. 인뿌삐들의 예쁜 사랑을 응원합니다. 안 되면 인뿌삐 실버타운 만들어서 우리 동물의 숲처럼 살아봐요.